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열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시정 및 예방조치 교육으로 어, 마지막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정 및 예방조치 관리입니다. 실제 또는 잠재적인 부적합 원인을 제거하기 위한 시정 및 예방조치의 요구에서 시정 및 예방조치의 실행 및 종결까지 부서별 책임 및 절차를 규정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결함입니다. 결함은 이제 보통 어, finding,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결함은 non-conformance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데요. 어, 요 finding이라는 거는 어떤 심사, 그리고 이제 고객이 어떤 그 제품 수검 뭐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할 때 잘못된 사항을 발견해서 그걸 지적했을 때 바로 그걸 이제 finding이라고 하고, 그냥 우리말로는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결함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시스템 유지 혹은 이행 단계에서 고객 요구 조건 또는 아이에스오 구공공일의 요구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경우, 그 여기 에이에스 구천백도 이제 들어가죠. 고객 요구 조건 또는 아이에스오 구공공일의 요구 조건의 누락, 시스템은 수립되어 있으나 비효율 또는 불합리로 실행이 안 되는 사항, 관찰 사항의 누적으로 인한 전반적인 시스템의 비효율성과 관련된 사항, 그리고 고객 불만족 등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음 이제 관찰 사항입니다. Observation이라고 해서요. 단순 실수에 대한 부적합, 결함으로 진행 중 또는 진행될 우려가 있는 사항, 건강, 안전 요건에 대한 사항, 그리고 결함의 증거가 확실치 않은 사항 등으로 근본 원인 관련 조치가 요구되지는 않는다. 요거는 그러니까 finding 이외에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다. 뭐 결함까지는 아니지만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다라면 이 observation이라고 해서 이 관찰 사항으로 이렇게 보통 지적을 하고 어, 문서화해서 권고를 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 다음 시정, 시정 및 예방조치 요구서라고 해서 씨피에이알이라고 합니다. Corrective and Preventive Action Request라고 해서요. 씨피에이알이라고 하는데요. 시정 조치 또는 예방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품질부서 또는 환경안전부서에서 발행하는 양식으로 결함 내용, 귀책부서 등의 정보 및 필요시 발행부서의 조치 요구사항을 포함하며 크게 에스씨피에이알과 피씨피, 피씨피에이알로 구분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에스씨피에이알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시스템 씨피에이알입니다. 부적합품 사항을 제외한 품질 시스템 혹은 환전, 아, 환경 안전 관련 사항의 시정 또는 예방 조치가 필요할 경우 발행하는 어, 씨피에이알을 얘기하는 거고요. 피씨피에이알은 어, Product 씨피에이알이라고 해서 부적합품 사항에 대한 시정 조치 또는 예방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발행하는 씨피에이알이다. 자, 요거는 그냥 쉽게 S하고 P하고 요 앞에 요 두 스펠링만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S가 붙으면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거고 P가 붙으면 제품에 문제가 있어서 발행된 시정조치 요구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정조치 대상입니다. 사내 또는 협력회사 품질 또는 환경감사 결과 결함 및 관찰사항이 되어 있고요. 다음 B는 절차 및 작업지침 미준수사항, 다음 C는 계측기의 오용 및 무단 조정 등, 그리고 D는 고객의 불만족 사항, 그 다음 E는 고객 또는 관련 부서 요청, 다음 F는 취해진 시정조치가 부적절할 때, 이런 것들이 시정조치 대상이 됩니다. 그 다음 그러면 예방조치의 대상은 뭐냐? 품질 지표의 분석 추이 불량, 사내 또는 협력회사 감사 결과에 따른 잠재적인 문제점, 그 다음 고객의 불만족 사항, 그 다음 기타 품질 또는 환경부서장이 예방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시정 및 예방조치 대상의 중요도 및 품질부서장의 판단에 따라 다음과 같은 단계를 적용한다. 그러니까 이제 시정조치를 총 여기서 삼 단계로 구분해 놓은 겁니다. 이제 첫 번째는 현장에서 즉시 시정조치가 가능한 경미한 결함이라고 판단됐을 때 생산활동 검사 시 지적되는 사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아이디라는 걸 이제 발행을 하고요. 그건 이제 보통 반장 조장, 예, 뭐 이건 카이 기준입니다. 예, 반장 조장이 발행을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단계는 결함 관찰 사항 또는 일 단계 불이행 시 에스씨피에이알을 예, 부서장이 발행하는 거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삼 단계는 중요 결함이 발생했거나 요 이 단계도, 아, 이 단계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임원이 발행한다라고 카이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같은 경우도 이제 시정조치 필요한 사항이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필요한 사항이 발생을 하면 이제 품질부서에서 주관으로 발행을 합니다. 당연히 승인권자는 임원이 되겠고요. 다음 부적합품에 대한 시정조치 운영입니다. 생산 중 발견된 부적합품에 대하여 그 원인과 영향이 미치는 범위를 조사하여 부적합품을 줄이고 동일한 결함의 재발 방지를 위하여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시정조치를 위한 부서별, 업체별 책임 및 절차를 규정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재발생이라는 게 뭐냐? 특정 품목, 공정의 해당 특성과 관련된 부적합품의 재발생으로 부적합 사항에 대한 시정조치가 완료된 이후 육 개월 내에 이 회가 발견된 경우를 재발생이라고 하고요. 다음 이제 치명결함은 어, 항공기 관련 인원들에게 위험을 초래하거나 항공기의 주요 기능 장애를 유발시킬 수 있는 결함을 치명결함이라고 하고요. 다음 이제 반복결함은 어, 품질 결함표 기준으로 품질 결함표 사항의 카테고리가 공란, 뭐 C, G, M 어, 여러 카테고리를 이제 떠나서 결함이 삼 개월 내에 이 회 발생 시를 반복 결함으로 간주하며 피씨피에이알 발행의 검토 대상이 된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동일 결함이 삼 개월 내에 이 회 이상 발생한다. 그러면 그건 반복 결함이라고 단정을 규정을 지어 놓은 거고요. 어, 근데 육 개월 이내에 만약에 두 번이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좀 인터벌이 좀 긴 거죠. 그거는 그냥 다시 단순히 재발생했다라는 개념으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반복 결함이 훨씬 더 어, 중대한 결함으로 인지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full 혹은 limited 구분 있는데 아, 이 개념은 어, 여기 쭉 정의를 그냥 한번 읽어보시고요. 다음 귀책 부서의 원인 규명 방법. 귀책 부서는 결함에 대한 원인 규명 시 근본 원인 분석 도구, 예를 들어서 파이브 와이 차트나 fishbone diagram 등을 사용하여서 시정 및 예방조치 계획을 수립할 수 있으며 피씨피에이알의 root cause 및 corrective action에 해당 내용을 입력하고 effectivity를 입력한다 되어 있습니다. 이건 효과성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어, 근본 원인 그리고 시정 조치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게 진짜 효과가 있는지 유효성이 있는지를 반드시 평가하고 마무리 져야 합니다. 자, 귀책 부서는 수신 후 발행일 기준으로 다음 기간 내에는 수신을 아, 회신을 해야 한다. 요거는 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긴 하지만 우리는 통상적으로 어, 보름 이내에 회신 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시정조치 이제 체계도인데요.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 이 표를 순서대로 화살표 따라가서 어, 한 번씩 살펴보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앞에서 나온 어, root cause 근본 원인을 찾기 위한 어, 파이브 와이, why를 계속 다섯 번씩 반복해서 어, 질문하면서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 거고요. 요건 이제 fishbone diagram은 어, 보통 포엠 원이에 따라서 문제의 원인을 찾는 그런 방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십 차시까지 절차서와 지침서 관련된 교육들을 어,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지루한 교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쨌든 이제 한번 찍어 놓은 영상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한 번 더 보실 기회가 된다면 분명히 첫 번째 보신 것보다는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여튼 지금까지 어, 교육을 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